영국 약대 저렴한 학비 top 식스라고? 영국 약대 비싸서 포기해야 한다고? 이 영상 보고 포기하지 마라. 가성비 미친 영국 약대 top six 바로 가자. 먼저 top one 선더랜드 대학교. 이 년 연속 영국 약대 일 위. 일 학년부터 사 학년까지 지속적인 실무교육. 백 년 넘는 역사로 수만 명의 영국 약사를 배출한 학교라는데 파운데이션 학비 만 삼천 파운드, 본과 학비는 이만 파운드지만 매년 오천 파운드 장학금 제공으로 만 오천 파운드까지 비용 절감 가능. 그 다음 top two 허더스필드 대학교. 연구 중심 커리큘럼과 최신 실험 장비, 강의와 실습의 밸런스가 강점인 학교로 파운데이션 학비는 만 육천이백오십 파운드, 본과 학비는 만 칠천육백 파운드지만 약대 진급에 성공 시 만 삼천육백 파운드로 비용 절감까지 가능하다는 사실. Top three 리버풀 존 무어스 대학교. 지역 보건기관과의 협력으로 실무 역량 강화부터 현대식 실험시설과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이미 국제학생 만족도가 높은 전공으로 유명. 파운데이션 만 오천칠백오십 파운드, 본과 이만 천 파운드지만 장학금 삼천 파운드 적용 시 만 팔천 파운드. Top four 브라이튼 대학교. 이 학교 역시 실무 중심 교육으로 다양한 연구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학업과 라이프스타일의 균형을 중시하는 학생에게 꾸준히 인기가 많습니다. 파운데이션 학비는 만 육천구백구십 파운드로 장학금 천오백 파운드 적용 시 만 오천사백구십 파운드까지 절감이 가능하며 본과 학비는 만 구천육백구십이 파운드지만 장학금 최대 이천오백 파운드 적용으로 만 칠천백구십이 파운드로 학업 가능. Top five 랑카셔 대학교. 병원, 제약사, 약국 등과의 협력 강화로 실무 능력 향상에 초점을 둔 커리큘럼입니다. 졸업 후 취업 연계도 활발한 학교라는 점. 학비는 연간 만 팔천칠백오십 파운드. 마지막으로 top six 드몽포트 대학교. 약국 실습과 프로젝트 수업을 균형 있게 구성한 실습 강화 약대, 다문화 도시 레스터 중심의 활기찬 캠퍼스로도 이미 유명. 파운데이션 학비는 만 육천백구십오 파운드로 장학금 삼천 파운드 적용으로 만 삼천백구십오 파운드로 최대 적용 가능. 본과 학비는 만 육천칠백오십 파운드로 장학금 적용하면 만 사천이백오십 파운드로 학업 쌉 가능. 영국 약대 비싸서 못 가는 선택지 절대 아님. 학교만 잘 고르면 학비, 실무, 취업까지 전부 챙기기 가능. 내 성적에 맞는 약대, 합리적인 비용으로 진학하고 싶다면 해대쉽과 함께하자.